신개념 리얼 하드코어 러브서바이벌 점점 다가와 그 세 번째 이야기가 시작된다. 점점 다가와 게임 법칙 1. 단계별로 주어지는 미션을 성공하라. 미션 통과 시 love 적립금 획득과 동시에 킹카의 눈에 띄지만 실패 시 가혹한 벌칙만이 뒤따른다. 점점 다가와 게임 법칙 2. 킹카에게 최종 선택을 받아라. 킹카의 마음을 뺏은 선택녀는 love 적립금과 사랑을 두고 결정을 해야 한다. 게임 법칙 3. 킹카와 최종 커플이 되어라. 사랑을 택한 선택녀는 킹카와 함께 love 적립금을 나눠갖고 다이아 목걸이까지 가질 수 있다. 점점 다가와 마지막 법칙, 수호천사, 즉 점술가의 코치를 믿고 따라라.
빨리 앉으라고. 솔직히 네 기운이 약해. 네가 지금 마가 꼈네 지금. 인간이든 신령님이든 어찌됐건 혜란이 편이니까.
점점 다가와 공식 수호천사 다비, 연기자 출신으로 방송과 무기를 넘나드는 10년차 무속인. 따끔한 말투로 도전녀를 사로잡는다.
달려라 정명, 달려라 한이에요. 본인이 판단할 거면 점술가 없이 해야지. 안 돼요. 어깨 드러내면 안 돼. 눈물을 크게 흘릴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점점 다가와 공식 수호천사이자 역학계 훈남 박성준. 조용조용한 말투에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제압한다.
구랭이가 들어왔구나, 구랭이. 선하는 부정이고 지하는 부정. 백제 그냥. 그래? 이년아, 남자 운이 들었다.
점점 다가와 마지막 공식 수호천사 월명. 11년차 무속인으로 무속계 꽃미남 스타. 할머니 신으로 킹카와 도전녀의 마음 모두를 꽉 쥐었다. 리얼 love 게임 스타트!
진짜 내가 마음에 든다면 표현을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어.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화끈한 성격으로 킹카를 내 손에 거침없는 그녀 정혜란.
엉덩이가 예쁜 남자, 목덜미가 섹시한 남자.
청순가련으로 승부한다. 귀여운 그녀 신다희.
어떤 사람일지를 모르니까 답답해요.
속내를 알 수 없는 묘한 그녀 정명.
오늘 킹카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지 않아?
그냥 조금?
궁금하지. 조금?
나는 많이 궁금한데?
<laughs> 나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도전녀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아버린 킹카. 드디어 대한민국 대표 킹카, 그가 온다. 오늘의 주인공 킹카 이덕승.
제가 바라는 여성상은 여성스럽고 지혜로운 여자였으면 좋겠어요.
그룹 아이스베리의 얼짱 베이시스트.
베이스 같은 울림으로 그녀들의 마음을 접수한다.
저 나름대로는 자신은 있어요. 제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녀들의 마음을 사로잡겠습니다.
외모, 능력, 스타일 모두 퍼펙트. 점점 다가와 2대 킹카 이덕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했어? 뭐? 휴게소. 어? 아까 휴게소. 되게 열심히 했잖아. 진짜 열심히 했잖아. 나.
힘을 내야지. 생활 그대로 보여주는 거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요 카메라 감독님이 제일 괜찮네. <laughs>
아, 그거 제일 멋있으세요.
최대한 자연스러우면서 섹시하게. 좀 섹시하게 해봐.
섹시하게요?
어, 좋아. 그래.
이거 그림자예요.
깜짝 놀랐어. 딱 내리는데, 아까 우리가 막, 잘생기셨네요. 막 이랬잖아.
그래도 어쩔 거야. 둘은 화장하고 왔잖아. 쌩얼이었다고.
야, 너 쌩얼이었지. 나는 핫바 어떻게 보는지 알아?
어쩔 건데.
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왔는데 3박 4일 동안 지내면서 여러분들에게 킹카의 마음을 뺏을 수 있게끔 도와주실 분들이 계세요. 수호천사분들이 이 안에 계시는데, 제가 소개할 게 아니라 직접 올라가셔서 여러분들 인사도 하고 나름대로 좋은 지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네.
그 까무잡잡한 피부가 더 섹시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난 근데 아까 모자 쓰고 카메라 잡았을 때가 더 멋있었던 것 같아.
아, 성격이 굉장히 밝으신 것 같아요. 또 장난꾸러기 같고.
지금 혜란 씨가 굉장히 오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마음가짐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정명 씨 같은 경우는 너무 지금 소심하고 별로 마음이 없는 것 같고, 예. 그다음에 다희 씨는 몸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조금 다들 지금 다 셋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laughs> 예, 그렇게 느낌이 왔어요.
예측 불허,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다. 비교 금지, 지금까지 이런 미션은 없었다. 상상 초월, 그녀들의 거친 몸부림이 지금부터 시작된다.
아, 들어가시죠.
자, 여기가 3박 4일 동안 여러분과 제가 지낼 펜션입니다. 자, 작전을 잘 짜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 <laughs> 네.
네?
네.
준비됐습니까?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구랭이가 들어왔구나, 구랭이. 그것도 천년 먹은 구랭이가 들어왔어? 부정이 철철 감겼어. 근데 어떻게 그 부정을 감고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냔 말이야, 이 방에를. 네가 킹카 마음을 받든지 주든지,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네 몸에 붙은 부정부터 풀어야 되겠다.
부정 풀.
어쩐지 아침부터 조밥을 하고 싶더라. 에이구, 세상. 구랭이가 들어오려고 저렇게. 조밥에는 부정 푸는 건 아주 그냥 직방이야. 어? 야야, 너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잡고 있어라. 대문부정, 수문부정, 영산부정, 누린부정, 비린부정에다, 피부정에다, 눈으로 다 본부정에다, 입으로 다 흡재선 부정이요다. 어쓰나, 돌아놓. 어써. 다 아주 그냥, 다 아주 그냥 몸에 붙고 다 그래서 다 모른다. 자 손에 주다. 만인의 꽃이 될 사주다. 이달에 남자운이 들었다. 이달에 네가 남자운에 연애운이 상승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킹카하고 그 사람하고 인연이 맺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야. 오냐 그러시니 걱정 말아라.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어. 우선 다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 눈이 너무 맑어. 정말 해맑어. 딱 첫인상 봤는데 자신이 없었어. 부정을 풀어주고 난 다음에 다이를 대했을 때 자신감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음력으로는 82년도 11월 21일.
여자로서 남자한테 어필할 수 있는 끼는 굉장히 많이 가지고 태어났어요.
네.
고집이 좀 세고 고집으로 인해서 남자를 좀 무시하려는 성향이 있고, 이 사주는 남자로 인해서 잘못하면 눈물을 크게 흘릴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남자 조심은 필히 하셔야 돼요.
네.
정에 굶주린 하이에나가 먹이를 쫓는 것처럼 남자를 따라간다는 말이죠. 과도한 스킨십이나 적극적인 대쉬는 본인에게 쥐약이다. 사랑 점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늘 킹카를 만났잖아요. 킹카를 만났던 생각들, 그리고 그 첫인상, 느낌들을 가만히 생각하시면서 스톱을 하세요.
기도가 뭐 답이 되고 이루어질 것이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소원하고 희망하고 갈구하고 원하면 얻으리라. 양기가 느껴져요. 남자 같은 기운이 좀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자로 느껴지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안녕하세요. 나가라고요?
빨리 앉으라고.
네. 왜 웃으시는 거예요?
웃겨줄까?
네? 네?
얼굴 그리신 겁니다.
도전이야. 이렇게 안 생겼으면 어떡해.
진짜? 저 그린 거예요?
너무 웃긴다. 저거 봐. 아랫입술이 더 두껍잖아.
네, 맞아요. 저
내가 아랫입술이 더 두껍다 그랬잖아. 어떡해.
저 오기 전에 그리신 거야?
너무 심심해서.
근데 도사님 안 같고 언니 같아. <laughs>
오늘은 내가 볼 때는 솔직히 네 기운이 약해.
오늘요?
응. 그러니까 굉장히 노력해야 될 거야.
오늘요? 그럼 막 필살기 준비하고 그런 거 오늘 다 써버릴까?
안 되지.
안 돼?
운때가 안 좋은 날은 백날을 네가 <laughs> 들고 날고 뛰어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아,
그러니까 운때가 안 좋을 때는 적당히 해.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는 뭐 무슨 신적이고 뭐고 무슨 뭐 아무리 신령님이 도와주고 한다 그래도 네 운때가 안 좋으면은 그거는 힘든 거야. 그러니까 노력을 그만큼 열심히는 하는데 네가 준비했던 모든 거를 3일 동안 준비했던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말란 얘기야.
오늘 기본만 하면 되겠네요.
오늘은 적당히 있는 듯 없는 듯 착하게 그냥 적당히. 쟤는 연기의 여왕이에요. 킹카도 가면을 쓰지만 쟤도 가면이 열댓 개는 되는 애야. 쟨 진짜 무서운 애야.
혜란과 다비, 명과 성준, 다희와 월명, 킹카의 마음을 뺏을 준비 완료! 1단계 미션이 시작됐다.
무서워. 날몸 전송?
구강쟁탈이 뭐예요?
그럼 날몸으로 뭘 해서 전송을 하는데 이빨 깔아 이 말인가? 물에 죽어라 이건가?
1단계 미션 날몸 전송, 란제리 차림으로 달력 포즈를 찍어 킹카에게 보내라. 선택된 자는 킹카의 아랫입술을 뺏어야 한다. 1단계 미션 벌칙 강물투신. 미션 실패 시 얼음물에 5초 동안 몸을 담가야 한다.
날모.
날몸? 벗으란 얘기네?
영험하게 안 돼. 영험한 게 있으면 지금.
하나 뽑으면 됩니까?
오케이, 바리. 냅둬, 냅둬, 냅둬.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초장에 빨간 기 제습기를 뽑았어. 좋긴 좋은데 신장님이 도와주는 거는 있는데 도와주기 때문에 너한테 어떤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하는 건 있는데 말했잖아.
네.
올해 오늘 기본적인 운때는 좀 약한 편이라고. 백기 들어라 그냥. <laughs> 오늘은 백기 들어라.
아, 그냥 진 거야?
어?
오늘의 달력 컨셉은 큐티하면서도 섹시한 여름 달력?
Come on, girls. Sitting here and feeling strong on top of the world. You know, you gotta be your best friend. On a solid ground, independent girl. You know, it's your time, girl. You know where you stand.
물기운이 지금 약하니까 물가루는 가지 말자 우선은. 사진 찍는 거는.
제대로 된 란제리 차림에 정혜란. 킹카 차 위에서 포즈 확정.
찡, 찡.
카드 중에서 8장을 뽑아서, 예, 한 장씩 뽑아서 저한테 줍니다.
네. 8장이요?
내 자리, 나는 남자. 남자 카드, 나는 남자야.
네. 남자야.
남편 자리. 남자, 남자, 남자 무더기. 카드에서 얘기하는 신체 부위는 하체 쪽 같고요.
네.
하체. 뒤태를 여성스럽게 표현하는 사진을 찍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예요, 이거.
시커먼 게 아주 불길하고 재수없어요.
아주 그냥.
불길한 마음을 안고 뒤태를 찍은 정명. 전형적인 포즈로 확정.
날문전송이라고? 에이. 날문전송에 강물, 투신.
투신.
그래? 이년아, 야, 너 그거 나한테 가져오기 전에 저기 있는 쌀부터 한번 이렇게 쓸어가지고 와봐라, 손바닥으로. 그만.
그만. 너는 동쪽부터 가가지고 가서 쌀을 갖다 이렇게 쓸어왔으니까는 동쪽을 향해가지고 포즈를 취해야 된다. 아이고 세상에 아주 그냥 윤기가 술술술술 흘리는 게 그냥 원래 이 무당도 흰색하고 빨간색이 제일 좋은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괜찮다 이게.
네.
응? 어쩌면 그 란제를 이렇게 청순한 거를 가져왔니? 이거를 입고 동쪽을 향해 가지고 포즈를 취해. 그러면 너한테 승산이 있어. 무슨 말인지 알았니?
네.
얼른 가서 당장 갈아입어.
네.
그래서 싹, 싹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 어머, 그것도 괜찮다.
안녕, 잘 가라. 킹카에게 전하다오.
저기 호수 보이지? 용궁.
네.
용궁하고 저렇게 산신 보이니까 거기다 인사 좀 하자. 도와주옵소서, 살려주옵소서. 시작. 미소.
도전녀 모두 1단계 미션 수행 완료.
아, 왜 그거 있잖아요. 그 성인 폰메일. 그거 온 것 같아. <laughs> 나름대로. 이 친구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이거 보지 마. 산티나네 진짜 이거. 아, 아니야 이거. 이쪽으로 가시죠.
아, 어! <laughs> 무슨 샤브샤브 아니고 <laughs> 샤브샤브 아니야. 어, 뭐 건졌다 뺐다 건졌다.
샤브샤브요? 샤브샤브?
어.
결정을 하기 전에 참 사진을 열심히 찍어주신 사진을 제가 잘 봤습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돌아주시면 제가 뒤에 가서 쓸게요.
킹카의 마음을 움직인 첫 번째 미션 성공녀는 과연 누구일까? 이것이 바로 섹시미. 과감함으로 승부를 걸었던 정혜란. 하지만 킹카가 원한 섹시미가 아니다? 가냘픈 몸매로 우아함을 과시한 신다희. 조명빨 제대로 받았으나 너무 평범했다. 뒤태를 강조해 여성미를 부각시킨 정명. 그러나 문제는 불길한 검은색.
과연 첫 번째 미션에서 킹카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는 바로 청순한 그녀 신다희.
내가 남자의 마음을 알지.
울지 마!
일로 오세요.
울지 마, 울지 마.
뭐라리니? 뭐라리니? 걱정하지 마. 남자 마음 내가 더 잘하죠.
내 손 잡기 싫어요? 오케이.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 왜 그래?
언니가 아까 뭐라 그랬어?
진짜 춥겠다.
안녕. <laughs> 안녕. 푸시업 한 10개 시키고 내려보낼 걸 그랬나? 야, 한번 들어가고 빨리.
울지 말고 그냥 빨리 해, 빨리! 빨리!
이게 아우 이렇게. 아, 엄마?
엄마, 내가 널 낳았어, 이년아!
엄마니?
엄마!
그래도 우리 애가 착해. 추울까봐 또
어떡해.
언니 뭐라 그래?
아, 잠깐만요. 거기까지.
아, 하나,
아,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찍지 마! 싫어! 제작진들이 더 밉다 뭐? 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옷만 챙겨왔는데 다른 사람들 이런 거 하지도 않고 나만 시킨 거고 사람 바보 만든 거잖아.
아싸! 와, 어떡해. 미션 성공이에요. 와. 어떻게 너무 좋아.
아까 오래 하더니.
네?
아까 오래 했잖아.
리액션? <laughs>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마음이 아팠어요, 진짜. 그 추운데, 그 얼음 두께가 이만했었는데, 그때는 마음이 아팠는데, 지금은 <laughs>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기뻐요.
옷 갈아입고 우리 좀 이따 봐.
빨리 보고 싶지?
네. <laughs> 이따 봐요.
파이팅. 가슴이, 아, 또 이런 데서 또 보니까, 아, 가슴이 콩당콩당.
킹카, 넌 내 거야. 다 넘어왔어.
오, 추워. 우리 여기서 불 좀 떼자. 오. 안 주고. 좋아. 와, 근데 진짜 따뜻하다. 이 안에 숯이 있나? 아, 예쁘네. 숯이. 이야, 그냥 아예 그냥 달궈져 있구나.
우와.
야, 벌써 다 익었어. 자, 하야.
나
불었어. 어. 안 뜨거워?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오빠가 주니까 더 맛있어.
정말? 등어리 해줄까 내가? 응. 이런 거 좋아해?
응. 여기 점점 뜨거워지는 것 같아.
어, 이제 몸에서 열 받는 거지. 아니, 뭐 그럴 줄 알았어.
가위가위보.
아. 뭐?
아.
얘 때려야지. 응, 자국 팍 눌러. 아, 아. 그렇지.
아!
됐어. 너무 야하다.
가위가위보. 빠. 이젠 이마 때릴 거야.
아,
여기?
응. 왜?
아니, 나는 추억 만들고 싶어서.
그래?
그냥 사탕도 줬는데.
어.
<laughs> 이마에 뽀뽀해도 돼요?
이마에?
응.
왜? 하고 싶어? 뭐 땜시?
그냥 여기서 추억 남기고 싶어요.
응. 그래. 응. 오케이.
진짜?
응.
불쾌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응, 아니, 뭐, 응. 뭐, 오케이.
데이트엔 성공했으나 어설펐다. 신다희 1단계 미션 실패.
마지막 들어가기 전에 와, 또 우정의 키스를. 오케이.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재밌어요? 다희 재밌었어?
아, 너무 재밌었어.
재밌어. 부셔버려. 아, 진짜. 뭐야. 키스한 거 못 봤어요? 아, 그러니까 이마 뽀뽀? 못 봤어요? <laughs> 완전 정말 눈 맞은 듯한 느낌? 안 되겠네.
미션 성공했어?
아니요.
못했어?
네, 못했어요.
너는 미션을 성공을 못했는데 어쩜 이렇게 대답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하니? 응? 아유, 배째란다 너 오늘 아주 그냥 배째 그냥.
미션은 실패했지만 저는 재도전할 생각 없어요.
응. 재도전 할 생각이 없다고?
네.
응. 왜? 뭐 땀시?
부담 주기도 싫고.
누구한테? 킹카한테?
네.
응.
부담 주기도 싫고 이미 킹카는 제 것 같은데요.
응. 응.
<laughs>
너 또 자만한다 또 자만한다 또.
연기 반? 나름대로 진심도 보였어요. 네. 연기 반, 진심 반인 것 같은데 그거를 2, 3일 동안 또 지켜보면서 이 친구가 어떻게 하나 저 나름대로 또 파악을 하겠습니다.
일기보다 더 독해졌다. 2대 킹카 이덕승을 둘러싼 신개념 리얼 러브서바이벌. 한층 더 강해진 미션과 누구도 예상치 못한 그녀들의 거침없는 유혹. 하드코어 러브서바이벌 점점 다가와. 끝을 알 수 없는 그녀들의 도발은 잠시 후 계속됩니다.